자, 첫 번째 경기 이제 풀럼 대 리버풀. 자, 우선 풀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풀백인 지금 브래들리 정도가 이제 결장 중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실상 뭐 리버풀 역시 이제 좀 완전체 전력을 지금 구성 중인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이제 풀럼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유로파리그 경기를 뛰고 온 웨스트햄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이제 연패를 좀 끊었습니다. 저 보니까 이제 웨스트햄보다 활동량에서 우세한 모습을 좀 보이며 어, 공격에서도 굉장히 좀 위협적인 장면을 줄곧 만들었던 이제 직전 경기의 그 풀럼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아탈란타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며 어느 정도 안 좋은 흐름은 전환하긴 했지만, 어, 결국에는 뭐 이제 유로파리그 팔 강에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 이제 이 차전에서 뭐 아탈란타 상대로 이겼다고 해도 일 차전에 이제 뭐 삼 점 차로 이제 좀 졌다 보니까 그 점수차, 점수차를 좀 뒤집기는 많이 어려웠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좀, 어, 탈락을 한 그런 리버풀이라고 이제 볼 수 있네요. 네. 자, 그래도 뭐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로파 리그에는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보니까 온전히 지금 리그에는 올인할 수 있는 지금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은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아무래도 이제 뭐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삼 일 전에 이제 이탈리아 원정을 갔다 왔고, 그리고 풀 라인업을 쓰면서 주전들을 이제 좀 갈았기 때문에, 어, 현재 전체적으로 좀, 어, 여유가 없는 좀 상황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주전들을 좀 많이 갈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체력 관리나 이런 게 조금, 어, 여유가 좀 없었던 그런 리버풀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맨시티나 뭐 아스날이나 다 이제 이기면서 승점을, 어, 계속해서 좀 쌓고 있기 때문에, 어, 리버풀도 좀 무리하게나마 계속해서 좀 주전들을, 어, 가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이번 경기 역시 좀 베스트 라인업으로 이제 좀 선발로 기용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좀 리버풀이라고 봅니다. 네. 그쵸. 자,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뭐 무리해서라도 지금 뭐 주전 라인업을 다 갈아야 되는 그런 리버풀이라고 이제 말씀드려보네요. 네. 자, 물론 뭐 지금 체력적으로 리버풀이 이제 풀럼보다 이제 열세다 보니까 이제 이번 경기에서도 뭐 에너지 레벨에서 밀릴 수 있고, 그리고 최근 리버풀의 폼이 저조한 점까지 고려하면은, 어, 생각 이상으로 리버풀이 좀 고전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리버풀이 최근 풀럼 홈에서는 계속해서 좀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좀 이긴 적이 없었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솔직히 약간 좀 여건만 봤을 때는 솔직히 뭐 리버풀이 지금 유리해 보이는 거는 뭐 크게 없어 보여요. 네. 자, 다만 지금 아무래도 상황이 좀 좋지 못한 그런 좀 리버풀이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잡지 못하면은 지금 우승과는 많이 지금 멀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뭐 리버풀이 이번 경기 일단 뭐 다 쏟아 부어서라도 뭐 어떻게든 좀 결과를 좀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쵸? 자, 그래서 이거는 약간 조금 네, 고민을 했어요. 아, 어떻게 가져갈까? 리버풀 좀 승 쪽으로 가져가냐, 뭐 무승부 쪽으로 가져가냐 좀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뭐 이런 경기 어, 그래도 결과적으로 좀 잡는 경우도 좀 종종 봤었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내 승패로 본다고 하면 그래도 네, 리버풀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리버풀 승 보는 경기. 그 대신에 요거는 네, 고배당으로 네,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뭐 현 상황에서 뭐 리버풀이 지금 어, 대승을 좀 거둘 거라는 어, 기대는 좀 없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긴다고 하면은 어, 뭐 약간 좀 일 점 차 정도의 좀 승리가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요거는 햄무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리버풀 승에 고배당 햄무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레알 마드리드 대 이제 바르셀로나. 자, 엘 클라시코 경기죠. 자, 일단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 그리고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데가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우선 이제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이제 맨시티 상대로 승부차기 끝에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며 이제 챔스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저 이제 맨시티 홈에서는 아무래도 좀 열세로 평가받던 뭐 레알 마드리드였지만 어, 끝끝내 좀 잘 버티며 이제 승부차기까지 끌고 와 결국 이제 승리를 거뒀죠. 네. 자, 반면에 뭐 이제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파리 상대로 리드를 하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어, 수비수인 아라우가 퇴장을 당하면서 결국 수비가 확 무너졌고, 그러면서 이제 사 대 일 대패를 당하며 이제 챔스 팔 강에서 좀 탈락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챔스 팔 강전에서의 그런 결과만 봤을 때는 뭐 양 팀의 희비가 많이 엇갈렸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알 마드리드는 이제 사 강 진출했고, 그리고 바르셀로나 반면에 이제 좀 탈락을 했죠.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우선 뭐 전반적으로 양, 양팀 다 좀 볼 점유율 기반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어, 점유율 면에서는 어느 정도 좀 비슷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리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좀 초반부터 중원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좀 아무래도 양팀 다 좀, 어, 중원을 좀 장악하면서 좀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어, 빗대어 봤을 때는 어, 양팀 다 중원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자, 만약에 뭐 이제 두 팀 다 풀 컨디션인 상태라고 하면은 레알 마드리드가 더 우세할 수는 있지만, 이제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바르셀로나보다 하루 덜 쉬었고, 그리고 이제 맨시티 원정에서 연장전까지 뛰고 어, 스페인으로 돌아와 바로 경기를 좀 치러야 하기 때문에 어, 체력적으로나 컨디션적으로 많이 좀 열세일 수 있습니다. 네, 그쵸? 게다가 지금 이제 벨링엄, 이제 뭐 발베르드와 같이 이제 몇몇 핵심 선수들은 백이십 분 동안 이제 풀로 다 뛰었죠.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상대적으로 좀 바르셀로나에 비해 어, 방전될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번에는 뭐 바르셀로나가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어느 정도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도 좀 할 말 없는 뭐 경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네. 물론 뭐 이제 최근 엘클라시코 경기에서는 매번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이겼지만 어, 이번 경기는 뭐 어느 정도 어, 좀 예상 외의 결과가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네, 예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네, 바르셀로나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경기는 저는 네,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 네, 이렇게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 프렌승의 고배당으로 무승부 네, 잡아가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베르더 브레멘 대 이제 슈투트가르트. 자, 우선 브레멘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자, 그리고 이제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우선 이제 브레멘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 현재 일곱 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 레버쿠젠 상대로 오 대 영 대패를 당하며 공수 방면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 좀 전체적인 공수 밸런스가 좋지 못한 그런 좀 브레멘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반면에 이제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아홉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이제 홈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확실히 좀 최근 좀 양 팀의 좀 행보를 봤을 때는 다소 좀 분위기 또, 어, 굉장히 좀, 어, 상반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아무튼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자, 여기도 뭐 경기 양상을 좀 간략하게라고 봤을 때 일단 뭐 원정이라 해도 슈투트가르트가 어느 정도 좀 주도권을 가지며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것으로 봐요.
그쵸. 그리고 이제 뭐 브레멘 진영에서 볼을 소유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좀 길 수 있다고 봅니다. 그쵸. 네, 그러다 보면은 뭐 대체적으로는 이제 브레멘이 빌드업 과정에서 어려움을 어, 좀 겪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 어, 그리고 좀 중원에서의 장악력도 현재 슈투트가르트가 더 좋다 보니, 어, 브레멘 상대로 뭐 중원에서도 우위를 좀 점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뭐 슈투트가르트가 좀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네. 자, 그래서 뭐 이제 현재 지금 흐름, 경기력, 전력 등 이제 전부 슈투트가르트가 우세하다 보니, 어, 이 경기는 그래도 슈투트가르트 사이드를 보는 게, 어, 조금 더 낫지 않나 한번 네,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게다가 뭐 이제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지금 뮌헨과 이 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좀, 어, 승점을 쌓아가야 하는 그런 좀 동기부여도 있다. 이런 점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이 경기는 저는 슈투트가르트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승 보는 경기, 네, 삼 점 오 기준은 요거는 네, 기준점이 좀 높다 보니까 이건 언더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승의 삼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분데스리가의 이제 좀 빅매치죠. 도르트문트 대 레버쿠젠. 자, 일단 지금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내 핵심 득점원인 지금 마렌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주전미가 한 명도 뭐 결장 중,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주요 공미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지금 아들리가 결장 중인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챔피언스리그 팔 강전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상대로 이제 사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어, 결국 이제 사 대, 어, 사 강에 좀 이제 진출하게 되었어요. 네. 그쵸. 아무래도 이제 일 차전에서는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한테 이제 일 점 뒤진 그런 도르트문트지만 이제 이 차전 홈에서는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며 기어코 이제 스코어를 뒤집어 버리고 이제 사 강에 진출한 그런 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어, 그러니까 뭐 현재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좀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도르트문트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긴 연승을 이어가며 이제 좀 최상의 폼을 유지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브레멘 상대로 이제 대승을 거두며 리그 조기 우승도 달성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뭐 이제 리그도 좀 조기 우승하면서 여전히 좀 분위기가 좋은 좀 레버쿠젠이긴 하지만, 어, 다만 좀 한 가지 흠이라고 하면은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경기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웨스트햄 홈에서 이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연승 흐름이 끊겼고, 그리고 생각보다 웨스트햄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좀 밀리는 모습도 보이며 어, 좀 최근 경기 중 직전 경기에서 가장 좀 저조한 폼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그 경기에서는 이제 웨스트햄이 파케타와 이제 에메르손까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좀 웨스트햄 상대로 고전한 거는 어, 다소 좀 레버쿠젠 입장에서 아쉬운 경기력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어, 직전 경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양팀 다 이제 좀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공격 패턴도 좀 다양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아무래도 좀 득점 기회를 많이 좀 창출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역시 어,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이런 좀 다양한 공격 패턴을 통해서 득점 기회를 좀 만들 것으로 봐요. 네. 자, 물론 이제 근데 상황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레버쿠젠이 도르트문트보다 이제 이틀 덜 쉬었고, 어, 이틀 덜 이제 쉬었고, 그리고 이제 잉글랜드까지 갔다가 돌아와 이제 경기를 좀 치러야 하기 때문에 뭐 체력이나 컨디션적으로는 도르트문트에 비해서 다소 좀 열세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여건상 도르트문트가 더 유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지만, 자, 다만 근데 레버쿠젠이 지금 리그에서는 완전히 좀 무적이죠. 네, 왜냐면 아직까지도 지금 무패를 어, 이어가고 있을 정도로 어, 이번 시즌 리그에서의 레버쿠젠은 그야말로 좀 어, 최상의 기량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 아무리 지금 뭐 도르트문트라고 해도 뭐 레버쿠젠 상대로 좀 쉽게 경기를 좀 풀어갈 거라고 좀 생각은 안 들어요. 그쵸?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도 뭐 리그 우승을 뭐 달성하긴 했지만 현재 뭐 무패 우승까지 노려볼 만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이제 버릴 것 같진 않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쉽사리 지금 레버쿠젠 반대를 보기는 많이 어렵지 않나 뭐 생각을 해봅니다. 네. 물론 뭐 이제 직전 경기에서의 뭐 레버쿠젠 폼이 뭐 저조하긴 했지만 그런 폼을 뭐 계속해서 좀 이어갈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리고 뭐 그, 그 점을 빼면은 솔직히 뭐 도르트문트에 비해서 우세하면 우세했지, 어, 밀릴 게 좀 전혀 없다 보니까 어, 이번 경기는 좀 레버쿠젠 쪽으로 그래도 어, 무게를 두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쵸? 게다가 이제 뭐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 포함 어, 다섯 경기만 지지 않으면은 어, 그 무패 우승을 이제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약간 좀 대기록을 어느 정도 좀 유지하려고 굉장히 좀 노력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 분석 결과를 봤을 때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 레버쿠젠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레버쿠젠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이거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버쿠젠 프렌승의 삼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수올로 대 레체 경기. 자, 사수올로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핵심 윙어인 베라르디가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윙어 두 명이 결장 중이에요. 어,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우선 이제 사수올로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에이씨 밀란 상대로 이제 홈에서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뒀고, 이제 현재 세 경기 연속 무승부를 이제 기록 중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수올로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좀 공격이 물이 올랐지만 그만큼 좀 수비가 많이 허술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전히 좀 승리라는, 어, 승과는 좀 많이 거리가 먼, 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원정팀 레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엠폴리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강등권과는 이제 좀 더 멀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최근 뭐 승패와 관계없이 경기마다 유효 슈팅을 많이 만들며 좋은 공격 전개를 이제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물론 이제 레체도 확실히 좀 최근 성적이 뭐, 어, 그렇게 뭐 좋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공격 흐름은 계속해서 좀 살아나, 어, 살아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자, 일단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기본적으로 양팀 다 좀 전진성이 좋으며 현재 뭐 공격 전개 또한 그래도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만들 것으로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양팀 다 좀 수비 뒷공간이 어느 정도 좀 잘 뚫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침투에 대한 좀 대처가 많이 좀 미흡할 수도 있다. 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뭐 이제 그만큼, 어, 양팀 다 좀 실점 위험이 클 수도 있는 경기라고 이제 말씀드려보고, 자, 그래도 이제 지금, 어, 홈 사수올로보다 원정에서의 레체 폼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사수올로가 좀 공격을 주도하며 어느 정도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만큼 뭐 이제 원정, 이번 시즌 원정에서의 좀 레체는 성적도 지금 많이 저조하고, 그리고 뭐 경기력도 홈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홈에서의 사수올로의 퍼포먼스가 좀 더 약간 기대치가, 어, 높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사수올로가 다시 공격이 살아나면서 이제 본연의 팀 컬러를 좀 되찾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공격에서의 기대치가 높고, 그쵸. 그리고 이제 반면에 뭐 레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시즌 원정에서 이제 최약체인 살레르니타나 상대로 이긴 걸 제외하면은 이제 이긴 경기가 없을 정도로 원정 폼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좀 종합해서 고려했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영어는, 어, 사수올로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네, 사수올로 승 보는 경기로 가져보도록 하고, 그리고 언어 같은 경우에는 본다고 하면 이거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사수올로 승에 네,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랭스 대 몽펠리에. 자, 우선 이제 랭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지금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양 팀의 좀 결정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우선 이제 랭스 같은 경우에는 무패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스트라스부르크 상대로 이제 삼 대 일 패배를 당하며 현재 흐름이 좀 끊긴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이런 랭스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이 승 일 무로 어, 나름 좀 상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안정된 경기력을 보이고 있어요. 네. 왜냐면 뭐 최근 좀 실점도 많이 적고, 그러면서도 공격은 굉장히 좀, 어, 조-, 공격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어, 굉장히 좀 공수 밸런스가 많이 좀 안정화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랭스가 이제 홈에서 템포를 좀 끌어올리며 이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네. 그리고 이제 몽펠리에 역시 뭐 이제 수비만 하는 팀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이 올라간 좀 랭스 상대로, 어, 좀 역습으로 좀 어느 정도 풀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런 약간 좀 역습으로 좀 풀어간다고 했을 때, 어, 수비 전환이 느린 좀 랭스 상대로 좀 효율적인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뭐 랭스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도 계속해서 좀 수비 전환이 많이 느리다 보니까 역습에 좀 취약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는데, 어, 역습에 좀 강점이 있는 몽펠리에가 이 점을 좀, 어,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뭐 양팀 다 어느 정도 득점 기회만 잘 마무리한다면 뭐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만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약간 경기 흐름까지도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최근 지금 몽펠리에의 그런 흐름과 폼이 좋기 때문에, 어, 현재 뭐 랭스에 비해 경기력 면에서는 뭐 크게 좀 밀릴 게 없다고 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랭스가 홈에서 사 년 넘게 몽펠리에 상대로 이제 승리를 거둔 적이 없을 정도로, 어, 특히 홈에서는 다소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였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어, 상성적인 면까지 고려를 했을 때 요거는 뭐 몽펠리에 사이드를 보는 게, 어, 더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약간 뭐 최근 흐름적인, 어, 흐름과 폼, 그리고 이제 랭스가 뭐 홈에서 이제 몽펠리에 상대로 뭐 최근 이긴 적이 없다는 점까지 고려했을 때 저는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몽펠리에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몽펠리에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요거는 오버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몽펠리에 프렌승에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툴루즈 대 마르세유 경기. 자, 우선 이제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 자, 그리고 마르세유는 좀 전체적으로, 어, 결장자가 굉장히 좀 많아요. 일단 뭐 주전 수비수 세 명, 그리고 지금 이제 미드필더 한 명 정도가 좀 결장 중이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어, 좀 기존 결장자들도 어느 정도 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특히 뭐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좀 경고 누적으로 인해 어느 정도 좀, 어, 선수들의 이탈이 더 많아졌다 보니까, 어, 약간 이런 걸로 인해서 전력 누수가 더 커진 상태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지금 툴루즈, 어, 최근 기세가 굉장히 좀 좋아요. 일단 뭐 이제 세 경기 중 이 승 일 무로 이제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홈 원정 상관없이 좋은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제 툴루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스타드렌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도 거두면서, 어, 계속해서 지금, 어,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일 전에 이제 벤피카 상대로 연장 끝에 이제 승부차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이제 컨퍼런스 리그 사 강에 이제 진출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좀, 어, 긴 연패도 끄는 그런 지금 네, 마르세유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직접 뭐 이제 벤피카전을 통해 어느 정도 좀, 어, 얻은 게 많은 그런 마르세유라고 좀 볼 수 있지만, 어, 다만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 삼 일 전에 이제 연장전을 소화했다 보니 좀 체력적으로나 컨디션적으로 열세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생각 이상으로 현재 좀 전력 손실도 지금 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좀 직전 경기 뭐 벤피카 상대로 이기면서 긴 연패 흐름을 좀 끊었긴 했지만, 어, 약간 좀 더 좀 체력적으로나 컨디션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뭐 크로스, 기고 등 이제 주전 수비수들의 이제, 어, 결장까지 있는 그런 좀 상황이기 때문에, 어, 현재 지금 마르세유가 이 경기를 치르는 데는 굉장히 좀 불리한 여건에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런 지금 네, 아무튼 그런 지금 마르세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까 네, 컨퍼런스 사 강 진출이라고 했는데 네, 유로파리그 사 강 진출로 이제 정정하도록 하고, 네. 아무튼 이제 계속 또 이어서 가보면은 일단 뭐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홈과 달리 그리고 원정에서는 지금 사 연패 중으로 저조한 지금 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 뭐 원정에서는 매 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할 만큼 지금 수비 밸런스도 좀 좋지 못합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뭐 현재 좀 마르세유의 좀, 어, 문제점이 좀 많죠, 아무래도. 네. 그쵸? <clears throat> 자, 일단 마르세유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지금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사 연패 중. 그쵸? 그리고 뭐 체력적으로나 지금 컨디션적으로 좀 열세. 그리고 지금 주전 선수들의 그런 좀 결장이 좀 많은 편. 네. 그래서 약간 이런 좀, 어, 악재들을 다 고려했을 때 솔직히 요거는 좀, 어, 상대 전적에서 툴루즈가 많이 밀린다고 해도 이번 경기는 좀 툴루즈 사이드를 좀 볼만하지 않나 한번 네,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물론 뭐 이제 최근 뭐 경기에서는 마르세유가 매번 툴루즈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였긴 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툴루즈가 그런 좀 압도적인 상대 전적의 흠집을 좀 낼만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네, 툴루즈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네, 오버사이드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툴루즈 프렌승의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 툴루즈 대 마르세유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그 외의 경기 네, 몇 개 더 살펴보면, 자, 일단 네, 이제 아시안컵 경기, 자, 요르단 대 이제 인도네시아. 일단은 여 경기는 이제 인도네시아가 어, 최소 무승부만 거두면은 이제 이 위로 이제 마무리하는 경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요르단은 계속해서 좀 공격을 해 나갈 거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좀 버티는 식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하, 근데 현 상황에서 솔직히, 어, 요르단이 뭐 인도네시아에 비해서 뭐 전력이 좀 앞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확실히, 어, 생각보다는 그래도, 어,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좀 줄이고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네, 배당 대비했을 때 인도네시아 프렌승 도전 경기가 좀 더 낫지 않나 싶고, 요거는 근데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까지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요렇게 이제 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알메리아 대 비아레알. 네, 요거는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네, 비아레알 승. 그리고 언오바는 요거는 좀 배당이 떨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오버사이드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르아브르 대 이제 메스 경기. 네, 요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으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요거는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프에이컵 사 강전 코번트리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쵸. 네. 일단 요게 뭐 코번트리가 뭐 홈이면 모를까 중립구장에서 이제 펼쳐지기 때문에 홈에서 약간, 어, 강한 면모를 보이는 그런 좀 코번트리의 모습을 보이는 살짝 좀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네, 배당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승패를 본다고 하면 맨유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은 요거는 오버사이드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이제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